집합의 연산을 이용한 부분집합 개수 개념 확인 볼게. 일 번. 전체 집합 U가 나와 있고 부분집합 A, B에 대해서 A는 이놈이고 B가 안 나와 있어. 근데 A랑 B를 합치면 전체 집합이 되도록 할 거래. 그렇게 하려면 집합 B는 어떻게 생겼니? 그걸 만족시키는 B의 개수를 찾고 있는 거야. 그러면 A가 나와 있는 거 체크를 해주면 영, 이, 사 이렇게 있는데 B가 합쳐졌을 때 전체가 되려면 봐봐. B는 이 없는 부분을 채워줘야 되지. 일단 반드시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일, 일, 삼 이놈을 반드시 가져야겠네. 일, 삼 포함. 그리고 이 초록색, 마이, 아, 파랑색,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이, 영, 이, 사 이런 애들은 B가 가져도 안 가져도 일단 만족은 해. 이미. 이해되니? 그러니까 B는 반드시 이건 해줘야 된다는 거야. 그리고 이 파란색에 대한 부분은 자유. 너 하고 싶은 대로 해라. 이해되지? 그러면 이 전체, 전체가 지금 아홉 개거든? 이 아홉 개 중에 전체 집합 중에 B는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일, 일, 삼을 반드시 포함하는 부분집합 개수를 찾아주면 되는 거야. 그러면 이의 구승이 전체 부분집합인데 그 와중에 얘를 반드시 포함하는 거기서 네 개를 빼주면 되겠지? 그래서 이의 오승 삼십이가 되겠다. 괜찮지? 자, 그 다음에 어, 전체 집합 U 영부터 오까지인데 그놈의 부분집합 중에 영, 일, 사와 교집합 X를 하게 되면 공집합이 아니래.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지 않다라는 얘기는 겹치는 게 있다란 얘기야. 없지 않다. 괜찮지? 그러면 또 해석해보면 X는 이 영, 일, 사랑 겹치는 게 뭐 하나라도 있다는 거야? 그러니까 영, 일, 사 중 그 말을 해석해보면 적어도 하나는 있단 얘기야. 괜찮지? 예를 들어서 X라는 집합이 이, 삼이다? 그러면 안 된다고. 영, 일, 사랑 얘랑 교집합이 없잖아. 즉 영, 일, 사 중 뭐 하나라도 있어야 된다. 이해되는 거지? 그러면 이걸 어떻게 풀어야 되냐? 다 쓰기엔 좀 많을 것 같다. 오케이? 영, 이, 삼 이건 또 괜찮거든. 따라서 이거 반대 상황을 해주는 거야. 특히 적어도라는 문장 봤을 때 어? 이거 반대로 풀어야지 라고 생각하면 돼. 지금 영부터 오까지 할 수 있는 부분집합 전체 개수 먼저 얘기해 볼게. 자, 전체는 이의 육 승인 거지. 이게 총 여섯 개거든? 이의 육 승인 상태에서 이걸 만족 안 하는 애를 빼버려주는 거야. 얘처럼. 영, 일, 사가 아예 없는 거. 자, 여기에서 빼기 영, 일, 사 모두 포함하지 않는 거. 그러니까 이 중에 뭐 하나라도 있어야 된다라는 반대말은 영, 일, 사가 아예 없다. 이 말이지. 우리가 찾는 이 적어도 하나 포함해주라는 건 아예 없지만 않으면 돼. 하나라도 있어. 오케이? 그러면 영, 일, 사를 모두 포함하지 않는 부분집합 개수는 이의 육 승에서 얘 세 개 빼주는 거지. 됐니? 그래서 결론은 이의 육 승에서 이의 삼 승만큼 아예 영, 일, 사를 포함하지 않고 있는 애들 다 버려주면 이 와중에는 영, 일, 사 중에 누구 하나라도 가지고 있는 애들만 남아있을 거다. 그래서 답이 오십육 개가 될 거다. 삼 번. 전체 집합의 일부터 십이까지의 자연수를 모은 거래. 그러면 일, 이, 삼, 줄줄줄 십이까지. 이게 전체 집합인 상황인 건데 이때 A, B가 나와 있어. 이 부분 집합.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전체 집합의 부분 집합 X의 개수를 구하시오. 자, 첫 번째 A라는 집합과 어떤 지금 찾고 있는 X라는 집합을 합치면, 합치면 X가 된대. A랑 X랑 합치면 X가 된다는 건, 자, 가 해석해 보면 A가 X에 속한다는 거야. 그래야 합쳤을 때 X가 나오겠지. 다음, 나 보자면 B에서 A를 뺀 것. 쉽게 뺄 수 있지, 지금? B에서 A를 빼보자면 이 일, 이, 이, 삼, 오, 칠이어서 이만 나가겠네. A를 드러낼 거니까. 그러면 삼, 오, 칠이라는 B차집합 A. 이것과 X라는 집합 다시 보면 겹치는 게 오, 칠일 거래. 그러면 나에서 해석되는 건 X라는 집합은 오, 칠은 반드시 포함을 해줘야겠지. 그리고 중요한 거, 삼은 반드시 포함하지 말아야 돼. 삼을 가지면 얘도 겹쳐지거든. 자, 이제 이 둘 다를 만족하는 X에 대한 얘기를 해볼게. X는 A를 포함시켜야 돼. 자, A가 일, 이거든. 그리고 X는 오, 칠 가지고 있어야 되고 삼은 없어야 된대. 이걸 다 같이 생각을 하면 X는 결국 일, 이 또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되지. 일, 이, 오, 칠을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되고 삼은 없어야 된다는 해석이 나온다고. 자, 이렇게 조건 보고 해석을 해야 돼. 이 연산들 기억하고. 그러면 X는 이 전체 집합의 부분 집합이므로 일부터 십이 중에서 생각하면 돼. 그러면 부분 집합 자체는 이의 십이 승이겠지. 열두 번 물어볼 수 있으니까 갈래말래. 그래서 이의 십이 승에서 포함한다 안 한다? 이거 다 빼버리면 되지. 안 물어보면 되니까 빼기 다섯 번 빼고, 그래서 이의 칠 승이 되겠다. 답이 백이십팔 개 될 거고. 다음 사 번. 두 집합 A, B에 대해서 지금 B 좀 써놓을게. B는 일, 이, 삼, 사, 육, 팔, 십이, 이십사 이렇게 되겠지? 자, 그때 A에서 X를 뺐는데 공집합이 됐대. 아무것도 안 남았대. 그렇다는 건 A가 X에 들어갔단 얘기지? 더 작은 집합에서 큰 집합을 뺐겠다는 거야. 그리고 B랑 X를 겹치는 부분 봤더니 X가 됐대. X가 통째로 겹치려면 X가 B 안에 들어갔겠지. 그럼 이걸 한 방에 쓰면 A가 X에 들어가고 X는 B에 들어가겠다 라는 얘기인 거지. 그럼 해보면 이거 지난 시간에 한 거잖아. 이거 우리 다뤄봤어. 그럼 B 전체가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여덟 개인 이 상태인데 이 와중에 얘를 포함하고 있어야 되지. X를 보자면. 이해되니? X는 여기에 들어가야 되니까 이, 이 와중에 있어야 되고, 그리고 A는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돼. 그래서 X를 써주자면 일, 이, 삼, 사, 육, 팔, 십이, 이십사 중에 일, 삼, 육, 십일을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이 포함 관계에 성립하겠다. 그러므로 전체 이의 팔 승에서 이 네 개는 반드시 가져야 되므로 안 물어봐. 그래서 열여섯 개 되겠네. 이의 사 승. 오 번. 전체 집합 일부터 팔의 부분집합 A, B에 대해서 해석해볼게. X 합집합 A가 X가 됐대. X랑 A를 합쳤는데 X가 되려면 X가 더 커야겠네. 그러니까 A가 X에 들어와야겠다 라는 해석. 그 다음 X 교집합 B의 여집합, 이거 다시 쓰면 X 차집합 B 괜찮지? 이게 X더라. X에서 B를 뺐는데 X를 그대로. 아무 영향을 안 받았다는 거네? 영역을 드러냈는데 그대로. 따라서 얘가 얘기하는 건 X랑 B랑 겹치는 게 아예 없었겠다. 이 해석이 돼야 된다는 거야. 그러면 X는 A를 포함해야 돼. 자, 그림으로 한번 보여줄게. X는 A를 담고 있어야 되고 B랑은 아예 아무 상관 없어야 돼. 이렇게. 자, 이걸 만족하는 부분집합 X 생각해 볼 텐데 오 번은 좀 별표를 쳐놓자. 자, A가 일, 이. 그리고 X는 몰라. 그리고 B는 삼, 사, 오. 전체 집합 마저 해볼게. 그럴 때 이 전체 집합이 일부터 팔까지인데 지금 여기에 써있지 않은 것 좀 볼게. 일, 이, 삼, 사, 오까지는 이미 써있어. 그러면 이 육, 칠, 팔이 어느 집합에 갈 건지에 따라서 이 X, 이 X를 만족하는 상태가 달라질 거라고. 자, 육이라는 애가 갈 수 있는 거 볼게. 육이 갑자기 여기 들어갈 수는 없어. 이 B에도 들어갈 수 없지. 그럼 육이 갈 수 있는 공간은 여기 또는 여기. 자, 여기 육이 써 있었다면 결국에 X라는 집합은 일, 이, 육일 거야. 내가 어디 들어갈지 정해주기만 하면 이게 부분집합 X가 어떤 모양인지 알 수 있다고. 따라서 이 오 번은 영역 선택의 문제야.
아까처럼 x가 다시 누군가의 부분집합이 되는 것처럼 얘가 보여지지 않기 때문에 일단 이 그래프를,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놓고 영역을 선택해보는 걸로 나가면 편하게 풀 수 있다. 육, 칠, 팔에 대해서 정해줄게. 육이 어, 둘 중에 어디 가지? 두 가지 고민할 수 있고, 칠도 이 둘 중에 어디 갈지, 팔도 마찬가지. 그래서 이걸 다 곱하면 총 여덟 가지의 경우로 이 x가 막 써질 거야. 됐어?